오늘 해바라기가 찾아온 곳은 사시사철 다양한 수산물을 내어주는 황금어장, 기장 앞바다. 평화로운 이곳에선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야, 아름다운 기장 앞바다. 오늘은 해바라기 기장에서 여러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기장하면 제가 생각나는 게 여기 와서 제가 붕장어를 팍 잡아왔거든요. 또 거기다가 멸치, 요 멸치 터는 거. 요거 한번 또 해보지 않았습니까, 요거? 그러면 오늘은 과연 해바라기 뭘 해볼까요?
오늘은 조업이 없습니다.
오늘은 배 안 타요?
예.
배 안 타면은 해바라기가 됩니까?
아이고, 바다 사나이 걱정 마세요. 기장바다엔 명품 수산물이 두 가지나 있잖아요. 이곳은 기장군 일광면 칠암리 붕장어 마을. 기장에서 내로라 하는 붕장어 맛집들이 이곳에 가득가득 모여 있다는데요. 맛으로 최고라는 한 식당을 찾았습니다.
야, 정말 많네. 어이구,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아유, 네. 아니, 들어오는데 뭔 붕장어집이 이렇게 많아요?
네. 그 지역 특성상 그 한류 동해 한류와 그 남해 난류가 만나는 그 교차되는 물살이 아주 센 지점에서 잡히는 저 붕장이기 때문에 그 육질이 상당히 좋아요.
네. 예. 아, 이렇게 무더운 날 붕장어는 어떻게 먹어야 맛있어요?
예, 지금 이제 이, 여기 이 동네는 이제 붕장어 회하고 이제 붕장어 구이, 그리고 이제 회하고 구이 다 드시고 난 뒤에는 붕장어 매운탕.
음, 구이, 회, 매운탕.
네.
오늘 입이 호강하는 날이네. 입이 아주 그냥 부해지겠어요.
예.
붕장어를 먹으려면 붕장어를 잡아야죠. 수조에서 붕장어를 건져내는데 그냥 패대기?
아니, 난리 났어요!
일단 이거 이제 기질을 식어야 돼.
아.
안 그러면 달라서 안 되거든.
힘 좋은 붕장어를 기절시키기 위해서라는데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 손질도 버겁다는 힘 좋은 붕장어. 본격적인 붕장어 손질에 들어갑니다. 먼저 배를 갈라서 내장을 제거한 다음 껍질을 벗기고 뼈까지 단숨에 추려내는데요. 와, 솜씨를 보니 달인이 따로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금방 되네요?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갱년이 갱년.
경력? 몇 년 되셨길래요?
삼십 년 넘었어요.
이야.
온몸에서 끈적한 진액을 뿜어내는 붕장어. 그래서 그 손질법도 남다르다는데요. 큼직하게 자른 붕장어 회를 기계로 잘게 썬 다음 물로 빨아서 진액 속 독소를 제거해야 된다고 합니다. 손이 많이 간 만큼 맛도 보장이 되겠죠?
매 식어야 탈수가 포실포실하게 해가 포실포실하게 잘 된다.
그래야 맛있어요.
예, 맛있어요. 담아가.
붕장어회 마지막 단계. 전용 탈수기로 남아있는 물기와 기름기를 제거하는 건데요. 와, 정말 정성이 가득 들어가네요.
손에서 가지겠는데 이래.
물기 없이 이렇게 포슬포슬해져야 비로소 합격!
풀이. 이래.
맛있는 붕장어회가 완성됩니다. 이번엔 맛있는 냄새 솔솔 풍기는 붕장어구이. 붕장어구이의 비결 역시 따로 있다고 하는데요.
반건조 시켜가지고 우리가 약간 후라이팬에다 달가가지고 이거 구우면 이거 제가 맛있어요.
아, 반건조까지 시킨 거예요?
예, 예. 예, 반건조로, 예, 예.
오. 그럼 맛이 더 쫄깃해질까요?
아무래도 그렇지. 바로 해가 하면은 거기 다 빠사지고 그 파이거든요. 그래서 반건조 해가지고 이렇게 양념해가지고 그럼 맛있어요.
탄탄한 육질과 뛰어난 풍미를 좌우하는 디테일. 바로 붕장어를 반건조시켰기 때문이라는데요. 쫀득한 육질의 비밀 잘 아셨죠? 고추장, 파, 마늘, 양파 등을 넣고 숙성시킨 비법 양념을 골고루 발라 구워내면 감칠맛이 더욱 살아난다는 사실. 그 고소한 맛과 풍미에 이끌려 가게 안은 이미 손님들로 가득. 기장 붕장어 살아있다 아닙니까? 손이 가요, 손이 갑니다. 너도 나도 마음에 드는 붕장어 골라서 한 쌈 가득 입안으로 쏙! 어머니, 맛이 어떻습니까?
좀 해요. 이거는 씹을수록요.
꼬쫌해요?
좀 해요.
꼬쫌한 게 뭔가요? 아, 고소하다를 꼬초마다.
손가락만 빨던 바다 사나이에게도 붕장어 요리 등장! 포슬포슬 부드러운 매력 속 힘이 불끈 솟는 반전의 맛. 이게 바로 붕장어회 아닙니까? 붕장어 하면 역시 구이. 씹을수록 쫀득한 육질 자랑하는 붕장어 구이도 놓치지 마이소. 환상의 호흡 자랑하는 붕장어 콤비 등장.
자, 그렇게 맛있다고 소문이 나 있는 칠암 붕장어회와 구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도 맛이지만은 영양가가 워낙 좋기 때문에 예, 많은 분들이 이제 선호하고 계십니다.
예. 자, 그러면 어떻게 먹으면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한번 시범을 먼저 보여주시죠.
일단 저 붕장어 회는 젓가락을 세우면 안 되고 눕혀갖고 듬뿍 사야 됩니다.
예. 네.
듬뿍.
듬뿍.
예. 저 개인 방식인데 초장을 예, 고추를 된장에 찍어서 예,
어. 어우. 찍어서.
푸짐하게 한 입. 맛이 어때요?
<laughs> 최고입니까?
최고입니다. 예.
그럼 저도 이제 배운 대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젓가락을 눕혀서 이만큼을, 어우, 역시 마늘, 고추, 자, 입으로 한번 음, 맛있어. 음,
붕장을 많이 먹으면은 음, 저같이 이렇게 이제 좋아집니다, 몸이.
어, 몸이 좋아하시. 그럼 사모님이 굉장히 좋아하시겠네요.
난리죠.
어, 사모님 진짜 그렇게 좋아하세요?
예.
저쪽 옆에 계십니다. 예, 어떠세요? 네. 굉장히 좋으세요? 어, 어, 뭐가 제일 좋으신 것 같아요?
남자한테 정말 좋은데. 이번엔 노릇노릇 잘 구운 붕장어 구이를 맛볼 차례. 그 맛이 궁금한데요.
부드럽다. 고소하다. 찰지다.
선배님, 그럼 붕장어로 삼행시 가보겠습니다.
네? 아유, 참.
붕,
붕! 붕장어를 먹읍시다.
장,
장어의 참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
어, 이거네?
삼행시 장원 상품은 붕장어 매운탕. 칼칼한 맛이 딱 좋아. 시원한 맛이 딱 좋아.
음, 개운해. 아. 이야, 이거 봐, 이거 봐. 정말 푸짐하다, 푸짐해, 푸짐해. 어우, 요거 먹어줘야 붕장어 한 마리를 우리가 올킬 했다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게 정말 깔끔하면서도 개운한 맛.